기다리고 있었다. 가평휴게소 알감자 아줌마의 원수. 긴 말하지 않겠다. 간다!
받아치고 내려찍기!
누워서 피하고 돌려치기! 나도 누웠다가 일어나기!
나도
어! <laughs> 살쪘나봐. 안 일어났죠!
<laughs>
몸 관리를 엉망으로 하더니 어 나도 살쪘나? 아이 두떡대기! 이때를 노렸다! 어 배고파. 밥 먹고 갈래? 빈틈이다! 어 그럴래? 역시 고수들의 싸움이야. 난 제육으로! 밥도 먹고 왔으니 다시 붙어볼까? 그렇다면 사선배기!
피하고 역배기!
뭐 역배기! 아 피가! 해치웠나? 피카츄 돈가스 먹고 싶다. 같이 먹을래? 일단 배민켜기! 그렇다면 같이 고르기! 결제하고 라이더기다! 아 자전거 라이더다!
그냥 내가 픽업해오기!
생각보다 착한 녀석이었군.
이땐 로르기!
안돼! 이제 다 끝났다. 칼도 없이 어떻게 싸울 거지?
일단 호랑이 굴로 도망가기!
호랑이 부르기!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었지. 정신 차리기! 어우, 와우! <laughs> 나의 승리인가? 이야, 좆됐는데? 역시 고수들의 싸움이야. 좋은 승부였어. 어우, 살려주세요.